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사일원에서 제목이 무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라는 그 제목으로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올여름 드라마를 한 편 썼다. 그 티비에서 하는 그 미니 시리즈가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숏폼 드라마였다. 내가 쓴 숏폼 드라마는 편당 이 분 내로 오십 부작이었다. 편한 마음으로 예, 집필을 시작했다가 올여름을 다 바칠 정도로 고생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대본이 잘 나와서 마음은 뿌듯했다. 오랜만에 밤새도록 작업을 또 해봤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밤새도록 글 쓰는 거는 못하겠다는 체념도 또 해봤다. 그렇게 원고를 끝내고 친한 그 형과 술 한잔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 형이 내 얼굴을 보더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하고 물었다. 나는 요즘 드라마 쓰느라고 밤을 좀 새웠더니 피곤하네요 라고 대답했다. 그랬더니 그 형이 피로를 이기는 게 프로야 라고 말했다. 그 말을 듣고 툭하면 대본을 쓰느라 밤을 새운 학창시절이 또 떠올랐다. 남들보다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천재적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노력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던 또 시절이다. 쓰고 지우고 다시 쓰고 지우고 정말 지독하게 쓰고 지우고를 반복했다. 그러다 보니 어느새 아침이 밝아왔다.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내 나름대로 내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수업 시간에 또 참여하면 교수님께 혼나고 깨지는 게 또 일상이었다. 그때도 그 형은 이렇게 말했다. 수고했어. 작품이 나왔다는 건 남들보다 무리해서 무언가를 했다는 거야. 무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. 난 이상하게 그 말이 마음에 와 닿았다. 남들과 같이 똑같이 자고 똑같이 놀면서 나만의 작품을 쓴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또 생각을 했다. 무리를 또 해서라도 남들보다 더 고민하고 예, 남들보다 더 열심히 써야 최소한 예, 내 작품이라고 부를 만한 게 나온다고 믿었다. 지금은 그 생각이 또 변함이 없다. 무조건 밤을 새우고 코피가 날 때까지 하라는 말이 아니다. 무언가 나만의 것을 완성하고 싶다면 시간이든 노력이든 뭐가 됐든 약간 무리를 해야 한다. 무리를 또 하다 보면 피로가 쌓이겠지만 피로를 이기는 게 또 프로니까 나만의 작품을 갖고 싶다면 아주 조금이라도 무리를 할 필요가 있다. 예, 이 얘기를 들으니까 또 이 말에도 예, 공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무리를 하지 않고는 어떤 일이든지 이렇게 완성시키기가 또 어려울 수도 있겠죠. 무리를 해서라도 예, 내가 원하는 것을 완성했을 때 그래야지 그 무리라고 하는 말이 완성도의 그 일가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내용은 그 방송작가 이재국 씨가 예, 보내준 기사 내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